지금은 도쿄역이고
맛있는 핫케이크와 버터를 먹으러 갑니다.
Moves like butterfly.
너무 귀엽지 않아?
어, 귀엽다.
부쩍이나 쓸쓸해 보이네. 여기는 라면집입니다.
점프샵을 가서 드래곤볼을 구경할 것입니다.
고기가 거의 밥반찬이야.
자, 저희는 버터를 먹으러 가고 있는데 어떤 버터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맛있는 버터.
길게 말씀해 주시죠.
버터인데 걔네가 직접 만들어.
맛있는 버터.
그 버터를 한 블록씩 팔아. 그래서 핫케이크를 시키면 그 한 블록을 줘. 보통 핫케이크가 이렇게 여러 개 쌓은 다음에 버터를 한 요만한 네모난 걸로 잘라서 끝에 올리잖아. 근데 이만한 걸 한 입 먹을 때마다 계속 놔야 돼.
느끼해 죽어.
오, 좋았어. 느끼한 것을 좋아하는 저한테 딱 맞는 느끼한 팬케이크 가게. 졸라 징그럽다.
나를 계속 보고 따라오고 있어, 시선이. 막 소리를 내네.
저도 아,
응. 아이보를 봤을 때 감동은 아니야.
아이보 봤을 때 진짜 졸라 귀여웠는데.
아이브?
아이보.
아이보 귀엽지?
아이보 있잖아, 소니에서 만든 강아지 로봇.
아. 자, 오피디님, 이 원심분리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렵니까? 우와. 이니셜도 찍어줘. 나 아예 찍어줬으면 좋겠다. 何百グラムですか? 100ですか? 권피디님, 여기는 어른들이 식사하는 곳이니까 소리 지르거나 뛰어다니거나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이거 왜 사람 없는데 줄을 세워? 있는 줄 알았는데 자리가 없네. 무엇인가가 sold out인데? 뭐가 sold out이요? 일본어로 써있어. 그럼 비키세요. 못 읽으면. 선생님도 읽어요? 저 읽죠. 아이스. 아이스. 저기 자리 있는데?
근데 내 자리야.
한 명 서 있으면 되잖아.
너가 우리 먹는 걸 여기서 찍어.
야, 버터가 무지막지하게 크다. 나 버터만 한번 씹어 먹어봐야지.
저거 다 먹고 가야 돼.
일본 사람들은 코로 말해.
여기에서.
응.
받고 싶어. 다른 사람으로 함부로 안 하면 안 됩니다.
왜지?
오. 오. 서비스로 나온 버터 BE 뭐라고 읽는 거야? 바이 바이. 오, 센베다. 아이스크림에 센베가 붙어서 나왔네. 우리 뭐뭐 시켰지? 우리 우유가 다 시켰어. 버터바가 나오는 팬케이크랑 우유 아이스크림과 유당불내증이 있는 사람이 이거 시켰지? 그 다음에 우유가 들어간 스콘. <laughs> 뭐 크림인가? 뭔지 모르겠네. 라떼가 참 기대가 된다. 오. 다 나왔다. 팬케이크랑 뭐 그냥 정신없이 나왔네. 푸딩 나오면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샌다, 새.
댕댕댕댕.
맛있는데 아는 맛이긴 해. 한 상하목장 뺨 칠 정도는 되는 것 같아. 스콘은 그다지 특별한 걸 모르겠어?
맛있으면 좋지. 엄청 대단한 메뉴는 아니고 그냥 먹을만하다.
진짜 시큰둥하네.
솔직한 거지.
버터가 약간 짠맛이 더 먼저 들어와.
나도 한번.
나
아, 짜게도 짠데 소금이 씹혀. 내가 먹어본 salted butter보다 10배 정도 짜.
꽤 좋은데.
맛있다. 빵도 맛있다. 보통 팬케이크랑 맛이 좀 다르네. 깊어, 생각보다. 되게 많아. 야, 놀라워. 싱거워. 푸딩은 왜 싱거운 거야?
나 참 소금을 안 넣었네.
설탕이죠. 너무 느끼해서 죽을 것만 같아. 맛있게 드셨습니까? 야, 푸딩이 근데 왜 이렇게 안 달아?
나도 이 푸딩이 좀 별로 맛이 없다. 아이스크림 어땠어?
폴바셋 맛. 근데 나는 팬케이크 생각보다 되게 맛있었다.
이 버터에서 우유 맛이 많이 나서 진짜 맛있었어.
야, 버터에 근데 소금이 씹혀.
어, 그리고 salted라고 써있어, 포장지에.
근데 너무 salted야.
계산하고 가자.
그래, 잘 먹었다. 얘 지금 초조하다고.
먼저 가.
아니, 우리 현금이 없는데? 10,000원짜리 가져가면 안 돼. <laughs> 100원짜리 주면 되겠지? 3개 있으면 되겠지?
100원 있는 초조하다. <laughs>
야, 얘 지금 초조하다고 내장이 녹아내려요.
너 가 그냥.
30분이라며 30분.
3분, 3분.
3분.
미쳤다. 난 30분 남았는데 왜 이렇게 초조한가 했네. <laughs>
10분 남았다고.
결국 안 오는데, 사람?
급하게 바꾸는데.
야, 가자.
Go! Go! 과연 일본 피자헛은 맛이 어떨까?
이게 뭐 좀 더 맛있다며?
그거 일본 피자헛에서 올린 글 아니야?